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어, 긴급 어, 좀 이거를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자, 상장 폐지, 과연 어떤 것이 상장 폐지 될 것인가 라는 내용이고, 될지 안 될지에 대한 뭐 확답을 좀 드-, 확답은 아니어도 좀 어느 정도 도움을 드리고 싶은데, 어쨌든 오늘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장중에 신풍제약이라는 종목이 비자금 조성 관련해 가지고 어, 문제가 되면서 압수수색에 들어섰습니다. 그러면서 장중에 이십사 퍼센트 정도의 급락이 나와주는 그런 상황을 보여줬죠. 그래서 보유자분들이, 보유자분들은 어, 굉장히 사실 불안한 하루를 보내지 않을까, 사실 뭐 굉장히 하루하루 뭐 좀 숨이 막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어, 그래도 걱정하지 마시라 라고 이, 어, 보유하신 분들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어, 이렇게 대응하세요 라고 오늘은 좀 방송을 진행해 보자, 해보고자 합니다. 자, 방송을 진행하기에 앞서 늘 말씀드리는 어, 여러분, 어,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많은 힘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한 가지 딱 확실하게 말씀드리고자 한다고 하면은, 상장 폐지는 뭐 이거는 너무 나간 이야기가 아닌가, 나, 상장 폐지는 안 될 것 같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 어쨌든 이렇게 좀 희망을 드리는 이야기는 좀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또 강태공 저거 또 설거지 시키려고 설거지 파동 시키려고 그럼 너나 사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우선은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 분명히 말씀드리면요, 저는 신풍제약이라는 종목을 유월 달부터 이제 신풍제약 설거지 파동 포착했다고 가급적이면은 정리를 하시라 라고 유월 이십육일부터 얘기를 했던 사람입니다. 이 당시에도 네가 설거지는 뭔지 아느냐, 뭐 이 주식에 대해서 네가 주의 주자는 아느냐 뭐 하면서 뭐 어쨌든 많은 욕을 먹긴 했었는데, 어쨌든 당시에도 설거지 파동 포착했다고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뭐 신풍제약이 저란 이슈를 가지고 악재는 아니지, 악재는 아닐 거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해라 라고 방송을 하는 게 아니라 보유자분들에게 지금 이슈를 너무 악재로는 받아들이지 말라라는 의미로 현재 방송을 진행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찌됐든지 오늘 뭐 장중에 나온 내용 이거 못 보신 분들이 없을 것 같아요. 경찰이 뭘 했냐고 하면은, 자, 신풍제약 압수수색했다. 비자금 이백오십억 조성 혐의로서 압수수색했고요. 신풍제약에 뭐 압수수색, 뭐 재무팀과 경기 안산시 공장들에 압수수색 진행했습니다라고 뭐 얘기 뭐 나오면서, 경찰은 관련 자료를 확보하는 대로 분석을 진행하고 이를 토대로 구체적인 혐의를 인-, 입증해 나간다는 계획이다라고 하는데, 사실 뭐 이런 비자금 조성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 보다시피 원료 단가 부풀리기 등 이런 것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잘 아는 뭐 횡령이라고, 횡령이라고 보기는 어렵죠. 횡령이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잘 아는 이게 어, 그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분식회계라든지 뭐 그런 느낌으로 볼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지 뭐 비자금, 분식회계, 횡령 뭐 이런 것들 다 해가지고 그런 것들이 상장 폐지 사유에는 원래는 뭐 해당이 돼요. 해당되는 사유인데, 제가 왜 상장 폐지까지는 그래도 너무 나 걱정하지 마라 라고 얘기하고 싶냐고 하면은, 과거에 다른 기업들 보면요. 자, 유보텍이라는 종목 어떻습니까? 유보텍이라는 종목도 전 대표 비자금 조성의 상장 폐지 위기라고 했어요. 그게 이제 이천십팔 년도입니다. 근데 유보텍 어때요? 비자금 조성의 상장 폐지 위기라 했던 유보텍이 지금 거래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샘이라는 종목도 보세요. 한샘 비자금 조성 부정 청탁 의혹 여파에 폭락했다고 하지만 한샘 지금 어떻습니까? 이거 이천이십 년도 뉴스죠? 한샘 지금 거래 너무나 잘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뭡니까? 또 비자금 의혹에 뭐 있어요? 에스케이네트웍스 본사 압수수색 악재 뭐 하락했다는데 에스케이네트웍스 어떻습니까? 지금 거래 너무 잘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자금 의혹 관련해서 이 기업들이 상장 폐지를 무조건 된다라고 보기 어려운 게, 어, 과거에 이러한 이슈를 가지고 있던 기업들이 거래가 대부분 다 뭐다? 지금도 진행된 거래가 되고 있다. 지금도 상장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오늘 장중에 나왔던 뭡니까? 비자금이 이백오십억 조성 혐의, 여기에 대한 압수수색에 대해서 이 종목이 진짜 이제 상폐되는 거 아니냐, 이런 불안감을 가질 필요는 좀 없다 얘기하고 싶은 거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게 지금 처음 나온 뉴스가 아니라 과거에 보면 언제입니까? 어, 이천이십일 년도 구월, 구월 달에도 뭐예요? 신풍제약이 탈세와 비자금 조성 의혹에 하락했다. 그러니까 이미 구월 달부터 비자금 조성이, 조성에 관련되어 있는 이야기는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서 지금 또 논란을 삼아가지고 비자금 관련해서 상장 폐지까지 연결이 된다. 그렇게는 보기 어렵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다만 이제 무조건적인 희망을 줄 수는 없어요. 이 그나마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비자금 관련되어 있는 부분 때문에 앞으로 주가가 뭐 이 종목이 정말 상폐되지 않을까, 여러, 여러 관점에 대해서는 좀 희망을, 그럴 걱정은 그렇게 하지 마세요라고 드리, 드릴 수 있는 거지, 무조건적으로 희망을 줄 수 없는 게 뭐냐고 하면은, 자, 신풍제약이라는 종목의 주가가 급등이 전에도 말했지만 여러분들 이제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이제 이 오천 원, 팔천 원대에서 놀던 게 이십일만 사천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여기까지 올라갔던 종목이 지금 하락하기 때문에 이걸 다시 지금 올라갈 거다라고 희망을 주면은 사실 이거 미친놈이죠. 여기 제가 요거 여러분들 신풍제약 십오만 원 갈 거니까 강력 홀딩하세요 라고 하면 이건 진짜 저, 저는 대가리 총 맞은 소리고, 어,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무조건적으로 십오만 원 간다라고 한 건 무조건 말도 안 되는 이 희망을, 희망 고문인 거고, 현실적으로 좀 보자고 하면은 신풍제약이 이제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야 되냐? 신풍제약이 그럼 다시 어 그래 악재가 나왔어. 이게 악재가 아니라고 생각하자고. 악재가 아니라고 생각했을 때 올라갈 만한 이슈가 있을까? 올라갈 수 있을까를 놓고 봐야 되는데, 신풍제약이 과거에 이십만 원까지 갔던 이유는 뭐냐고 하면 이것 때문이었죠. 우리 잘 아는 뭡니까? 신풍제약 피라맥스정 경구용 코로나십구 치료제. 그러니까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서 신풍제약이 여기에 관련되는 수혜를 받으면서 코로나 치료제 관련되는 모멘텀으로 과거에 어마어마한 상승을 했던 게 신풍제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뭐 기대하고 생각하고 있는 게, 이거 치료제 이거 임상 성공하고 나오면은 다시 이십만 원 간다 간다 간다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런 생각을 가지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거는 무조건적으로 이거 지금 치료제 임상 간다 해서 단기적인 반등이 나올 수는 있어도 다시 이십만 원까지 간다, 이건 미친 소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희망을 가, 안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왜? 왜냐라고 보면은 과거에는 이 얘기했지만 신풍제약이 급등했던, 과거에 치료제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급등했던 이유는 누가 누가 먼저 치료제를 만드냐. 그러니까 치료제를 관련되어 있는 기업들이 다 같이 올라갔어요. 왜? 누가 먼저 치료제를 출시할지 모르니까. 우리가 과거 파이브지도 우리가 무리하게, 지금도 파이브지 제대로 터지지도 않는 거 파이브지를 무리하게 우리가 상용화시켰던 건 뭐였냐고 하면요, 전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가져오기 위해서였거든요. 그것처럼 치료제 역시도 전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누가 가지고 오느냐에 대한 관심으로서 치료제 관련된 종목들이 올랐던 건데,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어요? 당장에 나오는 게 어떤 이슈 있습니까? 화이자가 뭐예요? 화이자가 에프디에이의 코로나 치료 알약 긴급 승인 신청을 했다는 거예요. 이미 똑같이 먹는 뭡니까? 먹는 치료제고 알약을 긴급 승인 신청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연내 승인이 나면 어떻게 된다? 승인이 나면은 이제 모든 코로나 치료제들은 모멘텀 끝이에요. 끝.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뭐라 했습니까? 치료제는요, 지금 이미 이제 화이자가 코로나 치료제 만들었어. 그럼 이제 코로나 걸린 사람들이 이제 이 다 치료가 됐다 생각해봐. 그 다음에 한 달 뒤, 두 달 뒤에 갑자기 신풍제약이 저거 딱 승인 떨어져서 성공해서 판매한다고, 그걸 누가 씁니까? 이미 다 코로나 치료제 먹어서 코로나가 어, 완치가 된, 아, 완치가 될지 아닐지 모르겠죠. 치료제를 가지고 그게 뭐 완벽한 치료가 될지 아니면 뭐 또 재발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예요? 이미 치료제가 저게 긴급 승인되는 그 순간부터는 뭐다? 이후에 나오는, 이후에 한 달 뒤에 그게 나오든 두 달 뒤에 나오든 일주일 뒤에 나오든 그걸 써야 될 이유가 없다. 지금 당장에 나오는 것을 쓰고 사람들은 그걸 가지고 치료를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지금 신풍제약은 사실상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뭐다? 경구용 치료제, 코로나 치료제, 피라맥스 정의, 이거는 앞으로 잘 되든지 말 되든지, 잘 되든지 못 되든지 이거는 뭐다? 주가에 영향을 끼칠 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뭐가 되냐고 하면요, 앞으로는 이 여기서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서 얘가 팔천 대부터 이십만 원까지 올렸기 때문에 제가 전에도 말했죠. 이슈가, 이슈로서 주가를 끌어들였더니 그 이슈가 소멸된다. 그럼 이건 다시 어디까지 간다? 원래 자리까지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신풍제약이라는 종목은 앞으로 이 종목이 비자금과에서 상장 폐지가 되던 말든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종목은 뭐가 중요하다. 이슈가 이제 신풍제약 치, 아, 코로나 치료제로 올렸던 이슈가 이제는 이게 사라지는 거기 때문에 원래 자리로 돌아갈 일밖에 사실 안 남았다는 거죠. 오늘 같은 경우 또 어떤 뉴스가 나와요? 신풍제약이 이제 또 뭡니까? 사메론정이라고 해가지고 있는데 퇴행성 관절증 유효성 입증 못해가지고 사용제약 권고도 먹었습니다. 지금 신풍제약 계속 악재가 사실 계속 나오고 있어요. 보면은 안정성은 확인됐으나 활동성, 퇴행성 관절증의 유효성은 입증하지 못해 해당 질환에 대한 사용 제한은 권고했다. 사실상 그래서 이건 사용 못한다. 뭐라 했어요? 여기 나오 임상시험 재평가할 거고요. 해당 적응증 효능 효과 삭제 절차 진행하고, 그래서 이거 말고 대체약품을 대체, 어, 사용할 수 있게 권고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죠. 그래서 신풍제약은 지금은 보유하신 분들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하면은 사실 이게 이게 반등이 나오면 좋겠죠. 정말 반등이 나와주, 잘해서 나와준다고 하면은 뭐 오만에서 칠만 오천 원 이 구간까지만 와줘도 저는 여러분들이 털었으면 좋겠고, 개인적으로 보면 얘들이 이제 기술적인 반등을 한 자리가 있습니다. 그게 어디냐고 하면 보통 전고점의 자리예요. 그래서 보면 얘가 이제 전고점 때려 맞는 자리, 신풍제약 과거에 전고점 때려 맞는 자리에서 십이만에서 반등이 한번 나왔죠. 그래서 무너지면서 또 재반등이 나오는 자리가 어딥니까? 또 재반등이 나오는 자리가 전, 전고 때려 맞는 자리죠. 그래서 전고점 때 이제 여기 과거 지켜줬던 구간에서 반등 나와주고 다시 무너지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또 꼬리 달았던 자리, 과거에 꼬리 달았던 지지라인에서 반등 나와주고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자리가 사실 뭐가 되냐고 하면 또다시 뭐가 된다. 전고점, 과거의 고점 때 이 구간이죠. 거의 금방 왔어요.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원 아래에서 이제 한 이만 오천 원. 이 사이면 이제 기술적 반등이 한번 나올 때가 됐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종목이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오만 원, 육만 원, 칠만 원 이 사이에 왔으면은 여러분들이 좀 털었으면 좋겠다. 이거 진짜 들고 있다가 만 원까지 가면 여러분들 더 돌이킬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진짜로 신풍제약과 미래를 함께하고 싶으면 신풍제약에 입사하세요. 신풍제약 지금 이렇게 무너지는 거를 굳이 떨어지는 칼날을 잡아가지고 여러분들이 도박하지 마시고, 저는 신풍제약이 이게 간다 하더라도, 정말 이 종목이 갑자기 한 십이만 원까지 간다 하더라도 그래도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차라리 정리하시고 더 좋은 종목으로서 빠르게 계좌를 복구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보유하신 분들에겐 참 죄송한 얘기지만 이 종목이 더 이상 어떻게 심폐소생술을 할 수도 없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게 이론적으로 보면요. 이론적으로 보면 코로나 치료제로 올라갔던 게 코로나 치료제 얘가 이제 나와되면 화이자라든지 머크라든지 치료제 승인이 떨어지는 순간 얘는 이제 답이 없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기회를 줄 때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탈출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 어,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모두들 안녕!